살다 보면 스스로가 너무 싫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한 말, 내가 한 행동, 혹은 하지 못한 선택들까지 모두 부끄럽고 미련하게 느껴지는 날들 말이죠. 왜 그랬을까? 왜 그 말을 했을까? 그땐 왜 그렇게밖에 못했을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가 나를 향해 끊임없이 채찍질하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실수했을 때, 사람을 잃었을 때, 기회가 눈앞에서 사라졌을 때, 그 모든 순간의 책임을 나는 나에게 돌렸습니다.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나는 나를 미워하고 조용히 혼자 마음속에서 스스로를 벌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날들이 길어질수록 나는 점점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스스로를 미워한다는 건 어쩌면 가장 깊은 외로움인지도 모릅니다. 그 누구에게도 나를 온전히 내어놓을 수 없고 나조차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 그 감정은 마음속에서 무겁게 가라앉아 버리죠. 그 시절에 나는 남들의 시선보다 내 안의 시선이 더 날카로웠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는 너그러이 이해하면서도 내 실수에는 한없이 가혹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이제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미워했던 날들조차 결국은 나를 더 깊게 들여다보게 만든 필요한 시간이었다고 말이죠. 내가 나를 미워했던 그 마음속에는 사실은 더 잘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었던 간절함이 있었고, 그저 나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던 마음이 숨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미워지던 날들을 조금 더 부드러운 시선으로 바라보려 합니다. 그때의 나도 최선을 다한 거였다고. 그 나름대로 버티고 있었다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시절에 나도 사랑받아야 했다고. 사실 가장 먼저 내가 나를 이해하고 안아줬어야 했는데 그걸 너무 늦게 배운 것 같아요. 스스로를 미워할수록 사람은 외로워지고 스스로를 받아들일수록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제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실수해도 괜찮다고 내 마음속에 말해줍니다. 그랬더니 어느 순간 마음이 조금씩 풀리더군요. 내가 나를 인정하는 그 순간부터 삶이 덜 힘들어졌습니다. 혹시 지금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미워지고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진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도 괜찮습니다. 지금 그 감정을 느끼는 당신은 분명 깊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조금씩 덜어내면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넌 지금까지도 잘해왔어. 조금 부족해도 조금 느려도 괜찮아. 나는 여전히 너를 믿어. 내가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인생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제는 나를 미워하기보다 나를 이해하는 법을 배우려 합니다. 그게 내가 평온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걸 조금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미워했던 그날도 결국 나였다. 그리고 이제는 그런 나도 안아주기로 한다. 다음 편. 말보다 침묵이 나를 지켜준 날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도 함께 해주십시오.